자, 중수가 지금 보면은 전각 20개 배우는데 이거 골드 빼고 650골드니까 13,000골드란 말이에요. 이거 빼고 나머지 액세서리 맞추는데 진짜 구라 안 치고 10,000골드면 해요. 왜냐면 정읍의 발의에 결대에 쓰기 때문에 진짜 싸. 진짜 싼데 지금 이 전각 비용 치고는 그래도 중력수는 일단 재밌어요. 첫 번째가 진짜 재밌어. 그 재미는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여기서 잔혈 먹기는 힘들 것 같긴 해. 1523, 1516, 1523인데 저는 이제 딱 1500이어가지고. 하지만 보여드립니다. 아니 자, 중수 디트 한번 보세요. 재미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일단 진짜 싸요. 얼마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원한 전각이 없으실 수 있으니까 원한 구의 중수 이렇게 바리에 바리 정읍 엄청 싸거든요. 근데 이제 딜이랑 이런 거 재미 요소는 따로 객관적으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브렐슈드 배럭으로는 진짜 괜찮은데 영상 보시는 대부분들은 아브렐슈드 정도면은 충분히 이제 하드하게 즐기시는 편이긴 해요. 제 유튜브 주 고객분들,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, 직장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시간이 없는데 아브 1에서 4관문 정도 이제 한 캐릭터 두 캐릭터 더 보내는 거면은 재밌거든. 아드로핀 빨고 이제 시너지 좀 빨아가지고 딜 보여드릴게요. 참고로 이 딜은 워로드 블레이드의 세구비 30각 딜이긴 해요. 여러분들이 하시면 좀 더 약할 거긴 한데 재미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무력하는 맛도 진짜 디붕이는 확실하게 있어. 중수! 이게 바로 디붕이. 퍼스 한방 날려주면서 아주 1억 7,800만 보여드렸습니다. 이거거든. 이게 바로 중수. 아니 진짜 그 인식에 비해서 일단 성능은, 아니 성능을 떠나서 일단 맛있잖아. 1억 7천만 어떤데? 뭐 워블 시너지긴 하지만 맛있다. 생각보다 딜은 맛있다. 1억 800만. 중수 디트도 한방뽕맛 맛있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자, 일단은 액세서리 시세를 보면은 일단 70 이상으로 봤을 때, 정말 뭐 배럭 정도로 봤을 때 3080골드. 아니 이래도 안 키워? 전각 하나에 이제 77 깎아서 3 5개 하는데 3000골드인 직업이 진짜 제가 봤을 때 배럭으로 진짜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아브렐슈드 한 1에서 4관문 정도까지만 갈 거면 진짜 괜찮아. 아씨, 안 맞았어요. 바로 뚝배기. 그냥 조우하자마자 뚝배기. 이거거든. 깡깡깡. 아니 진짜 존재미잖아. 아니 누가 봐도 재밌어 보이지 않아? 이거 분망 디트는 플레이할 때 좀 빡쳤거든요? 근데 얘는 안 빡쳐. 얘는 플레이할 때 빡치진 않아요. 방금 살짝 빡칠 뻔했는데 오케이. 아니 진짜 얼마나 쉬워. 난이도도 솔직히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긴 해. 아 까비. 일단 뭐 여기까지. 그리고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사관문을 봐야 돼요. 사관문이 제가 봤을 때 중수 디트가 사관문의 신입니다. 신. 포지셔닝 잡기가 훨씬 쉬워요. 얘는 이제 쉴드가 있기 때문에 중수 디트 할 수 있습니다.
자, 잔혈이요. 일단 뭐 내부 했으니까. 근데 사관문은 진짜 이 레벨 차이를 극복하고 이기는 거 제가 한번 드라마틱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이제 혹시 몰라서 치명 이제 안 준 걸로도 한번 볼게요. 안 준 걸로 하면 좀 더 비쌀 것 같긴 한데. 바로 인듀어 페인 중수. 아, 시너지 붙였어야 되는데 까비. 괜춘 괜춘 괜춘. 이거거든. 와, 근데 진짜 많이 때린다. 또 쉴드가 많아가지고. 자, 퍼스 나이스. 중수. 아, 진짜 중수 맛있다. 아, 존재미야. 아, 이때 중수가 있었어야 되는데, 그죠? 괜찮아요. 중수 금방 채웁니다. 벌써 채웠죠? 중수. 이게 진짜 맛있다니까? 바로 풀 히트. 도발 쓰고 댐감하면서 바로 퍼스. 노크리 3800만 까비. 바로 중수 키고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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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이러면 사실 끝이긴 해요. 중수 디트 시간 널널하죠? 중수 디트 이제 기믹 수행 능력이 진짜 생각보다 많이 나쁘지 않다. 자, 여기서 또 피면 스킬 한번 써주고 중수 또 on. 자, 패턴 보면서 바로 맞딜. 그냥 계속 좁해. 맛있다 진짜. 솔직히 여기서 가족 사진에 뜨는 게 좀 빡세긴 해. 이 두 분이 계시고 나머지 서포분들이 계셔서. 잔혈 1500이지만 바로 잔혈 이거거든요. 아니 진짜 중수디트 맛있습니다. 근데 솔직히 성능은 뭐 보고 알아서 데미지 뜨는 거 보고 판단하시면 되긴 해요. 저는 이제 재미와 이제 이 가격에 비해서 성능이 괜찮은 것 같아서. 지금 올트카로 바꿨을 때는 얼마냐? 올트카로 바꾸면 15,000 골드예요. 직각 붙은 악셀을 치명으로 주면은 10,000골드 이상 떨어지는데 그거 아니면은 15,000 골드면 세팅이 가능해. 직각을 배워도 페온 제외하고 30,000 골드도 안 드는 거긴 해. 자, 여기는 자 과감하게 아드 들겠습니다. 중수는 시정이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배럭으로 키웠을 때 정말 저렴하게 세팅 가능하면서 또 이제 재미도 이 나름대로 이 중수의 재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정말 1에서 4관문 발탄 비하도 괜찮고 쿠크세이튼이 그 게이지 때문에 좀 빡치는데 괜찮아요. 거기도 뭐. 자, 여기서 4관문의 신 바로 중수. 남들 날라갈 때 이제 프리딜 타임. 또 이 무력 도르 무력 빠지는 거 보세요. 쾅! 이겁니다. 아이, 봐 보셨어요? <laughs> 자, 디트가 아, 맛있다 진짜. 이게 진짜 제가 봤을 때 사관문의 신입니다. 암수 바로 중수. 바로 사관문의 신. 퍼펙트. 와, 근데 오늘 퍼스 크리가 너무 안 뜬다. 혹시 이럴 땐 이제 치명 반지 하나 주면 어땠을까 이런. 바로 어스이터 깡. 자, 바로 중수.
이거거든. 이게 바로 사관문의 신. 그리고 궁극기 쓰면은 한 방 더 가능. 자, 한 번 더 가요. 시너지 묻히고 바로 또 중수. 남들 저거 피할 동안 그냥 조팸. 조패고 기믹 바로 끝나버리고 웨이 중수 on. 중수. 이거거든. 이게 바로 사관문의 신입니다. 인피셜 사관문의 신 바로 중수 디트. 아, 진짜 너무 쾌적해. 게임이 재밌어. 보통 사관문 하면은 다른 딜러들 약간 좀 이제 피하고 하느라 빡칠 때가 있는데 중수 디트는 진짜 재밌습니다. 그리고 바로 22% 잔혈. 이게 바로 사관문의 신. 물론 이제 시너지를 몰아받긴 했지만 이 시너지 자체는 이제 워로드나 블레이드도 충분히 빨만 하거든. 그래서 진짜로 제가 이제 감히 말씀드리면 뭐 성능을 떠나서 지금 이 비용으로 할 수 있는 캐릭터 중에서는 나쁘지 않다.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직업이 있지만 지금 중수디트도 중수디트만의 재미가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중수디트가 좀 땡긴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.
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로롱.